자, 하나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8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예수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평안입니다. 예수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평안. 어떤 친구가 있습니다. 사이가 나빠져서 1년 동안이라 서로 대면조차 하지 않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러다 한 친구가 교회 가서 설교를 듣고 깊이 뉘우칩니다. 회개합니다. 그리고 화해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화해 편지를 다섯 통이나 보냈지만 회답이 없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이 친구는 친구를 방문해서 눈보라 속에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얼음장 같았던 친구의 마음이 녹아드는 데는 채 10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예화를 먼저 드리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친구와 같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 번 구약의 예언자들 통해서 편지를 보냈지만 인간 쪽에는 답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직접 초라한 모습으로 우리들 곁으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성육신이란 요한복음 1장 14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근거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분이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곧 자신이라는 거예요. 요한의 증언에 따르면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지음을 받았죠. 그렇죠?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 말씀하시니 딱 이렇게 천지창조가 말씀으로 이루어졌죠. 그래요, 안 그래요? 말씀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말씀하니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제 육신이 되어서 사람들 사이에 거하셨는데 이 말씀은 참 빛이고 모든 사람들의 생명이 되었어요. 육신이 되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로서 우리에게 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사건이 곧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 곧 자기를 비워 모든 조건에서 인간과 같이 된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 벗어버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죄는 없으신 분.
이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가장 큰 은혜고 축복입니다. 이런 엄청난 축복을 알지 못한 채 세상의 것 때문에 위축되어서 실망과 좌절 가운데 혹시 빠진 분들이 있다면 다시 회복하시라는 것. 세상에 어떤 것보다 귀한 것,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평안함, 성령이 주시는 이 능력은 어떤 문제도 다 이길 수가 있어요. 그죠? 죄도 이길 수가 있고 환경 상황도 이길 수가 있고 자존심 상하는 문제도 이길 수가 있고 하나님 은혜가 있으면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죠. 로마에 의한 기독교의 박해는 황제 클라우디오스 당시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처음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평안이죠. 평안. 평안. 스톨의 색깔은 보라색이고 보라색은 강림절과 사순절에 사용하게 되는데 사순절의 보라색은 참회를 상징한, 회개를 상징합니다. 편안함, 여러분 편안함, 편자 밑에 니은자, 편안함이 있고 평안함, 이응, 평안함이 있어요. 그 뜻에 있어도 차이가 있어요. 온풍기 하나만 꺼주세요. 온풍기. 평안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매주일 고백하는 사도신경에는 예수님의 두 사람 이름이 나오죠. 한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한 유대인 여인이고 한 남자는 예수님을 죽인 로마 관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의 옷을 입기 위해서 소녀 마리아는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어야 됐습니다. 자신의 편안함을 버린 것입니다. 처녀의 몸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임신한 일은 감당하기 힘든 일이었어요. 신명기법에 의하면 죽음을 당할지도 모르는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반면에 로마 관원이었던 빌라도는 자신의 위치와 상황 속에서 불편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스스로 양심을 저버립니다. 그래서 사도신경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의 순종과 빌라도의 허물을 오는 세대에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다는 것. 빌라도는 그 자리에서 자신과 예수의 십자가는 무관하다면서 물로 손을 씻었다고 기록하는데 마태복음 27장 24절을 봉독해 주십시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네, 나는 무죄하다. 나는 이 피하고 상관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은 지상에서 예수님의 생명의 시작을 마리아의 믿음으로 알리고 있고 예수님께 십자가의 사형 선고를 내린 사람으로 빌라도를 2000년에 걸쳐서 증언하고 있다는 것. 로마 제국이 황금기를 이루던 시대의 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입니다. 이 십자가 처형은 당시 로마의 평화와는 다른 거예요. 로마의 평화는 정치, 경제, 군사적 안정을 목표로 다른 나라를 억누르는 것입니다. 로마의 평화는 약소민족들 입장에선 절망의 시간입니다.
그 한 예가 70년경에 디도 장군에 의해서 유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도시 전체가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는 지배 문화가 정당화되도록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힘과 권력으로 만든 평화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죽이는 십자가에 달리시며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주가 주시는 평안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주는 평안함이에요. 로마의 평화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손해보고 자신 자아를 죽이고 소란스러운 세상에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 복음성가 중에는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은 더 늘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은 그 지겨움 끝없네. 그러나 주 여기 계시듯 우리가 아들 믿을 때 그의 영으로 하나 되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022년 2월 24일부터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어요. 선교사님 가끔가다 문자 보내는데 아, 이런 일이 있어요. 뭐 사진도 보내는데 어마어마한, 지금도 전쟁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선 전쟁이 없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가 꼭 필요합니다. 요즘은 코로나 팬데믹보다도 더 끔찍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위협하는 세상 속에 살고 있다는 것. 여러분, 산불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일어났습니까? 우리나라에 이런 엄청난 산불이 일어난 적이 없다고 그러죠. 산불로 많은 인명피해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신음소리, 고통소리, 말할 수 없는 이런 아픔의 소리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평화를 원하지만 세상에 그 평화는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모든 수고와 노동, 질병과 저주, 아픔과 고통은 아담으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인해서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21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예. 당시 로마에 있던 교회들에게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죄의 결과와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풍성한 은혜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로마서 6장 7장으로 가면 죄는 사람들을 종으로 만든 아주 인격적인 실제적인 세력입니다. 죄는 왕과 같이 세상을 장악한 세력이에요. 즉 모든 인간이 죄의 종노릇하고 죄는 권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일에도 우리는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몸부림을 쳐요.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는가? 왜 나의 삶은 이렇게 힘든가? 이러면서 괴로워서 어쩔 때는 밥을 못 먹고 잠을 못 자고 고통스러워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죄의 권세.
우리가 죄를 짓고 안 짓고의 차원이 아니라 인간 안에 본래부터 죄가 있습니다. 마치 침몰하는 배 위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살기 원해도 그 배는 결국 침몰하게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 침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몰하는 배에서 절망 속에 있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이 진리가 기독교의 출발입니다. 즉 성도의 삶은 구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더 이상 악한 권세의 지배를 받지 않고 우리 주님을 믿게 되면 성령의 역사로 회복이 되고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5장 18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물의 희생제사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평화를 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흠이 없는 제물을 죽여서 죄를 동물의 피에 전가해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부지 중에 지은 죄를 위해서는 속죄제를 드렸어요. 이 제사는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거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한 경우 고의적으로든지 또 무지로 지은 죄든지 간에 그 죄를 제물에 전가해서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 속건제를 드립니다. 이웃끼리 다투거나 범하는 모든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속건제물을 드리면서 사함을 얻어야 됐어요. 구약의 제사장들은 매일 서서 섬기며 희생제물을 드렸지만 그 제사만으로는 결코 모든 죄를 없앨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영원하고 큰 대제사장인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셔서 이후로는 자신의 원수들이 자신의 발등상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었다는 것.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13절을 읽어주십시오.
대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아멘.
아멘. 단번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날마다 우리는 죄를 자백하는, 내 속에 그래도 여전히 죄악들이 늘 꿈틀거리면서 나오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우리 아버지의 그 피가, 그 혈기 많은 피가 가끔 살아서 나도 그 피 속에서 역사한다. 그건 아버지 피가 아니라 바로 저주받은 죄의 삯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은 바로 우리가 얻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 여전히 현실 속에서 평화를 누리기보다는 좌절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도 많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는 거예요. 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조차도 느끼지 못하고 편안한 삶이 편안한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구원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과의 평화를 거부하는 세상의 힘은 우리를 유혹하고 다른 한편은 우리를 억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나는 이런 죄를 지면 절대 안 돼. 뭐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율법에 매어서요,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지면 빨리 회개하고 털어버려야 돼요. 그 죄에 매여 있으면 안 돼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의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첫째로 성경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1절 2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즐거워하고 소망한다.
아멘.
믿음은 하나님과 우리가 벌이던 전쟁이 그치고 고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반항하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합니다. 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지. 그리고 그렇게 했다면 또 하나님 회개하면서 다시 용기를 내는 거예요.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저항했던 우리의 혈과 육은 완전히 폐해졌고 마음속 깊은 곳에 끓고 있는 용암과도 같은 혈기, 욕심으로 물든 죄가 십자가의 보혈로 잔잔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 밖에 살아갈 때는 모든 것이 문제로 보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안에서 살아가니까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전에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던 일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보니까 그까지도 주의 십자가를 깊이 알게 되는 길이 된 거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생각하면 할수록 그 사랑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평화를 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순절기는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복음 안에서 주가 주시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걸 확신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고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일부터 사순절 특새가 시작됩니다. 제발 여러분 동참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으로도 힘을 얻고 위로를 얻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나는 교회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는데, 나는 새벽 제단 쌓고 싶어도 못 쌓는데, 어머 권사님, 집사님 새벽 예배 가시니까 너무 부러워요.
그래서 사순절 영적 특새, 우리 성도들이, 많은 성도들이 동참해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순례길을 걷다 보면 우리의 믿음도 조금씩 성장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장통이라는 말 들어봤죠? 키가 자란 아이들처럼 매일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영적 근육이 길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 움직이는 거예요. 매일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리스도가 주시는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의의 열매는 연단된 바로 인품과 소망을 낳습니다. 3절 4절을 읽어주십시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성경은 환난을 당해도 즐거워. 아니, 어떻게 환난을 당했는데 즐거워요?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환난 당하면 그러죠. 왜 하나님이 사랑이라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복을 주신다는데 왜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냐고. 이렇게 몸부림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환난이 있으면 나 지금 이렇게 어려움이 자랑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가 어떻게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의 능력은 알지만 십자가가 내 삶 속에 오는 것을 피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환난을 즐거워하고 자랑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주님께서는 고난과 절망, 생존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아래서 우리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을 멈추게 되고, 스스로 지혜롭다는 제 본성, 스스로 난 지혜로운 사람이야, 난 괜찮은 사람이야, 이게 제 본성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치는 일에 저항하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눈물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 지는 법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지는 것 같이 보이지만 순종을 통해서 영원한 승리를 얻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다 끝났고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며 눈물로 세상과 사람들을 끌어안아 주셨어요. 하나님은 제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발 아래 짓밟혀서 굴복되게 하셨어요. 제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성도들은 환난이 인내를 낳고 그 인내 결과 그리스도의 인품과 하늘의 소망을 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냥 우연히 된 건 절대 없습니다. 베토벤은 최소의 하나의 곡을 만들기 위해서 12번 이상을 다시 썼고 다시 썼고 다시 썼다고 합니다. 천지창조를 만든 하이든은 끊임없이 기도하며 오랜 시간에 걸쳐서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의 결작 최후 만찬을 8년 동안 무려 2000번이나 스케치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즐겨 먹는 꿀 한 숟가락은 꿀벌이 4200번이나 꽃을 왕복하며 얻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영어 사전을 집필한 웹스터는 36년 동안 밤낮으로 일하며 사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모든 나라의 국가대표 선수들은 고된 훈련으로 즐거워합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수없이 훈련합니다. 왜 그 훈련합니까? 그 훈련이 자랑이 되는 것은 나중에 영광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된 훈련을 하지 않고 영광을 얻게 되는 선수들은 없습니다. 인내를 통해서 얻게 되는 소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영광이라는 단어는 영원하신 하나님에게만 있는데 우리는 세상에서 그 영광을 조금 흉내만 낼 뿐이에요. 세상의 영광은 하늘의 영광을 조금 맛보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한다 하더라도 고통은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고통이 있어요. 아픔이 있고 그 고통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인간은 기쁨과 두려움을 동시에 안고 살아가고 있으며 확신과 불신의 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은 희망의 끈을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런 상태에 있지만 반드시 우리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은 환난이 없다 하지 않으시고 환난을 당하더라도 소망을 붙들면 기대를 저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한 생명이에요. 세상에 영원한 것이 있을까요? 모든 것이 풀처럼 지나갑니다. 그러나 환난 중에서 하나님 나를 사랑하니까 내게 필요한 시간이라 기뻐하게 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받아서 드리며 믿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의 열매는 하나님의 사랑인데 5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하나님 사랑이 부음받았다고 그랬어요. 그 조셉 조렌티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뉴욕에 있는 플라자 호텔에서 도어맨 있죠. 53년 근속했습니다. 그는 53년 동안 3일만 결근했다고 합니다. 78세에 은퇴하게 되자 기자들이 찾아와 물었습니다. 당신은 그런 단순한 일을 어떻게 53년 동안이나 계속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사람을 좋아하지요. 호텔 도어맨은 날마다 새 사람을 만났는데 이것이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손님을 맞이할 때 예수님을 맞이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호텔 현관은 53년 동안 제게는 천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날마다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이 사랑 안에서 여러분 가슴속에 부어진 사랑으로 하나님과 교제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해 주님 먼저 나를 사랑하셨어요.
구원에 대한 확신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입니다. 찬송가 304장에 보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겠네라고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예전엔 두루마리에 먹으로 글을 썼습니다. 넓은 하늘이 화선지고 깊은 바다가 전부 먹물이라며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이 문장을 몇 번이나 쓸 수 있을까요? 말할 써도 써도 못 쓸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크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사랑하셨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사랑하셨다는 것이 바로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표현된 것인데 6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우리의 사랑에는 제한이 없고 한계가 우리의 사랑에는 제한이 있고 한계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도 우리는 가장 소중한 자녀들을 내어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해 가장 소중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어요. 8절 읽어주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사순절기는 그 사랑을 채워가는 시간입니다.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고 만나는 사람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 아, 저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이구나 발견하라. 모질게 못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우리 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그 사랑의 능력을 흉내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모인 이 자리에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 나의 삶이 되도록. 우리는 비판하면 안 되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여러분 마음에 깊이 뜨겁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지어져가는 믿음의 여정을 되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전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여러분 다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고, 내가 너무 원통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냥 지나가십시오. 그냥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있을 특새 온 몸을 다해서 모든 것을 환경을 다 차단하고 특새에 동참하시면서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 바랍니다. 특새의 기적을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특새의 주인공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런 특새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시간 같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신 평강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편안이 아니라, 편안도 중요하지만 주님이 주신 평강은 어떤 평안은 어떤 어려움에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고난도 아픔도 슬픔도 이겨나갈 수가 있고 힘든 거 어려운 상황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평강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자, 우리 시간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